정신 차리자.
대역을 잘 찾아가는 게.
그웍 나올 때 우리 그웍이 다 비슷하니까 먼저 아는 사람이 외쳐주자.
이렇게.
그웍이 너무 비슷해.
그리고 동선 잘 움직여야 되고 흰 색깔 되면 무조건 단체야.
맞아. 그웍이 특히 어려워.
그리고 흰색이 되면 바로 흰색을 시작해야 되는데.
아니, 커피 한 잔씩 갖다 드려요?
아니,
네, 괜찮아요? 네. 자, 2라운드부터 조금 어려워집니다. 네. 좋아요.
파이팅!
자, 2라운드 첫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.
실수 역시 나야.
매일
You and me. 손톱으로 deep deep into the 시작해.
몸 풀었죠?
왜?
아니, 잘했어요. 잘했어요.
나 하늘색 보고 파란색인 줄 알았어. 아니, 너무 똑같아.
2라운드 1차 시도 어차피 틀릴 거 알고 있었어요. 네. 저는 자, 2라운드 2차 시도 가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할 수 있어. 정신 차려.
실수 역시 나야.
미리 가 있는 거야.
We're you and me. 손톱으로 deep deep into the 시작해.
자, 저희는 좀 더 이렇게 강렬하고 딱 맞는 거 원했는데 어떤 분이 라고 했는데 누군지 얘기 안 할게요.